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일이 풀리지 않을 때 운이 트이는 습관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정말 일이 잘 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이제 묘하게 일이 안 풀린다고 생각이 들 때가 있죠. 딱 우리가 누구나 이제 살면서 그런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중간중간에. 그럴 때 어떻게 하세요? 그 일이 안 풀릴 때는 뭔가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원인이 있는데, 그냥 안 풀리는, 원인 없이 안 풀리는 적은 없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마다 이제 다 그런 안 풀리는 상황을 어떻게 극복해내는 그런 방법이 다 있겠지만, 일이 안 풀린다 싶으면 일단 거기서 그 잘 일이 안 풀리는 그 흐름을 딱 끊어줘야 될 것 같아요. 딱 공통적으로 얘기를 해보자면. 스포츠 경기에서도 왜 그렇잖아요. 자꾸 이제 점수를 잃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그러면 배구나 농구에서도 이제 감독이 이렇게 타임을 딱 걸잖아요. 타임 이래갖고 다 이제 불러들여서 다시 작전을 짜고, 이게 이제 이렇게 막 지고 있고 계속 이제 안 풀리고 이런 상황을 그 흐름을 이제 끊어버리는 그런 어떤 전략이잖아요. 그게 이제 우리의 일상에서도 이제 정확하게 같이 똑같은 어떤 그런 전략이 필요한 것 같아요. 흐름을 끊기. 잘 가는 흐름은 이제 계속 이어가되 잘 안 되는 흐름을 일단 끊어주자. 적절히 활용해야 된다. 그래야 우리가 손해를 덜 본다는 거죠. 잘 안 되는데도 그냥 막 꾸역꾸역 열심히 그렇게 하면 이제 계속 힘들어지는 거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뭐 일이 잘 안 풀린다, 이제 이런 경우는 제일 그 대표적인 예가 이제 그 하기로 한 프로젝트가 자꾸 지연되는 경우, 뭐 책이 출간이 지연된다든지 아니면 이제 콜라보로 어떤 기업이랑 이제 뭔가 프로젝트를 하기로 했는데 그게 어떤 뭐 코로나든 뭐 어떤 상황으로 인해서 자꾸 미뤄진다는 정도, 그런 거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또 이제 또 그런 거 있죠. 뭐 유튜브나 이제 뭐 여러 가지 어떤 그 출시된 VOD나 이런 것들이 이렇게 이제 반응이 좋아야 되는데, 이걸 이 정도 이제 어떤 예상을 했는데 거기에 미치지 못한다. 이렇게 되면 이제, 아, 일이 잘 안 풀리네, 이런 어떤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직장 생활을 하시거나 사회생활을 하는 경우 그럴 경우 많죠. 가족들 간에 이제 예민해져서 서로 충돌한다든지 어떤 이제 감정적으로 계속 이제 어긋날 때 이런 것도 잘 안 풀린다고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모든 요소는 이제 안 풀리네? 이런 느낌을 갖게 하는 거죠. 그럴 때는 이제 흐름을 과감히 끊고 내 인생에 이렇게 타임을 딱 외치세요. 타임, 타임, 타임을 <laughs> 외치시고 전략을 다시 짜고 과연 뭐가 문제였는지를 다시 한번 이제 확인하는 거죠. 그렇게 이제 인생에 딱 일상에 이제 타임을 딱 거는 어떤 그런 방법들, 타임을 건다는 게 내가 어떤 걸 체크를 해야 되는지 오늘 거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이 안 풀려요. 자, 타임 걸고 맨 처음 해야 될 거, 내 말 습관을 한번 딱 점검을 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일이 안 풀리게끔 말을 하고 있나? 이런 거 있잖아요. 뭔가 일이 잘못 돌아가고 잘 안 되면 이제 뭔가 문제가 생기고 손해를 보고 이러면은 어떻게 얘기를 하겠어요?
뭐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아, 내 정말 정말 아이고야 내 팔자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 이만하길 다행이야. 이렇게. 이제 힘든 일이 닥쳤을 때 힘든 속에서도 어떤 이제 행운을 발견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게 굉장히 중요하대요. 이만하길 어디야. 참 감사하다. 이렇게. 뭐 그렇게까지 나쁜 건 아니야. 괜찮아. 해결할 수 있어. 이렇게 내가 과연 얘기를 하고 있나? 그러니까 내 입 밖으로 나오는 소리에 대해서 한번 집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미국 드라마를 되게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제 거기 제가 좋아하는 이제 드라마에서도 그런 게 나와요. 이제 굉장히 그 한 여자 출연자가 좋아하는 이제 머그를 탁 차를 마시다가 들고 있던 걸 이렇게 탁 떨어뜨려서 깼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이제 직장 상사가 탁 들어와가지고 그걸 이제 좋아하던 건 줄 아니까 너무 당황해가지고 아, 그렇게 나쁜 건 아니야. 붙일 수 있어. <laughs> 이러는 거예요. 그 직장 상사가 여자인데 그분도. 그러니까 내가 속으로 제가 그거 보면서 머그를 어떻게 붙여 깨진 걸. <laughs> 그러니까 이쪽에 있던 그 이제 깨트린 사람이 하는 말이 아니야, 그냥 머그일 뿐인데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둘 다 맞는 거죠. 괜찮아. 그렇게 나쁜 건 아니야. 라든지 아니야, 그냥 단순히 그냥 머그일 뿐인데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나쁜 일이 생겼을 때 내 입 밖으로 어떤 얘기가 지금 나가고 있지? 라는 걸 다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이 정도야 뭐 끄떡도 없지. 이렇게 얘기하고 있나? 껌이야. 이렇게 얘기하고 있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막 남의 탓하고 원망하고 막 하나마나한 소리 있잖아요. 막 내 이럴 줄 알았어. 뭐 이런 거. 내가 그러길래 뭐라고 그랬어? 막 이렇게 이제 그 직장 후배들한테도 이거 정말 일을 안 풀리게 되는 아주 대표적인 얘기입니다. 아, 내 운에 뭘 그런 걸 바라겠어. 내가 그렇지 뭐. 막 이런 굉장히 막 그 시니컬한 그런 말투 이런 것도 굉장히 정말 운을 안 풀려라 안 풀려라 이제 고사 지내는 거죠. 될 리가 없어. 못해. 안 될 것 같더라. 막 짜증나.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망했다. 이런 말을 혹시 쓰고 있지 않은지. 말한 대로 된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지금 내가 내뱉는 말대로 되면 되는 거지 라고 생각하고 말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의 말을 맨 처음에 한번 체크해보고, 그다음 두 번째는 이제 뭔가 하면, 우리 이제 식습관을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어요. 굉장히 그 먹는 쪽에 별로 신경 안 쓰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너무나 중요한 것 같아요. 일이 잘 풀리고 안 풀리고를 어떤 그런 내 몸 안으로 들어가는 어떤 음식들이 영향을 미친다는 거에 저는 확신을 갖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이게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더 그렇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몸의 그게 왜 그런가 하면 몸에 이제 컨디션이 떨어졌어요. 그리고 에너지가 고갈되면 일이 어떻게 잘 풀릴 수가 있겠어요. 저절로.
지난번에 이제 수원에서 기차를 타고 지방 강의를 가야 되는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수원에 아침에 일찍 가가지고 이제 그 기차 시간 확인해가지고 잠깐 짬이 나서 이제 커피를 이제 마시면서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수원역이 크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원래 이제 직업상 이제 다른 사람들을 관찰하는 게 그게 또 직업병이에요. <laughs> 그런데 아침에 보니까 막 어묵집, 편의점 뭐 이런 데서 다들 뭔가 먹고 있는 거예요. 아침이니까 이제 출근하기 전에 먹고 있는 거예요. 근데 보통 뭘 먹나 제가 이렇게 막 다니면서 봤어요. 근데 도너츠, 컵라면, 소세지, 어묵 이런 거를 막 먹고 있는 거예요. 물론 아침에 뭔가 먹어야 되고 배고프니까 먹겠지만 그런 거를 거의 날마다 날마다 먹으면 몸에 좋을까? 아침 식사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몸을 내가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하고 우선시하는 어떤 그런 마음 습관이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바빠서 아침 챙겨 먹을 시간 없으니까 바빠서 편의점에서 간단하게 그냥 먹는 거다라고 할 수 있지만 사실 10분 낼 수 있잖아요. 편의점에서 먹는 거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왜 그 편의점에서 이제 그런 것들을 먹는 거랑 아니면 집에 이렇게 뭐 두유 같은 거 한 박스 사다 놓고 아니면 사과 같은 거 이렇게 막 한 봉지 사다가 이제 씻어서 넣어놓고 아침에 두유 하나 아니면 사과 하나, 두유 하나 이렇게 먹는 게 과연 편의점에서 그렇게 막 서서 먹는 것보다 시간이 더 걸릴까? 절대로 그렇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의 어떤 관심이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내 몸 안에 넣는 거는 내 몸에 대해서 좀 예의를 지키자. 어떤 그런 거 있잖아요. 어쩌다 한번 바빠서 이제 인스턴트 먹는 건 괜찮지만 주로 일상적으로 몸 안에 좀 좋은 거를 집어넣자. 어떤 이런 관심, 이런 게 일을 잘 풀리게 하는 중요한 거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뭐 저녁 때 예를 들어서 이제 좀 극단적인 얘기긴 하지만 굉장히 우리들이 일상적으로 하고 있는 사례예요. 저녁에 어떤 친구랑 이제 치킨을 시켜 먹었어요. 막 치킨, 맥주 이런 걸 막 저녁으로 먹었어요. 그 다음날 아침에 출근하는 길에 막 맥주 먹고 막 이랬으니까 아침에 해장으로 또 컵라면을 먹었어요. 그리고 또 그래도 속이 시원하지 않은 거에서 이제 막 콜라도 한 잔 마셨어요. 그러면은 거의 하루를 계속 이상한 걸 먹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점심은 또 누가 뭘 그런 어떤 이제 뭐 굉장히 자극적인 거, 예를 들어 막 부대찌개, 뭐 짬뽕 이런 걸 먹으러 가자. 또 그걸 가서 또 먹었어요. 그러면 거의 이제 24시간을 굉장히 그 몸에 막 이렇게 좋은 음식들을 안 먹은 케이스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사실 일상적으로 직장인이라면 그러기가 굉장히 쉬워요. 이런 사이클을 타기가. 그런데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해야 되는 경우는 상관없지만 정말 몸을 점점 내 몸 안에 집어넣는 음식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좀 컨디션이 올라오게끔 그렇게 음식을 좀 챙겨 먹어주자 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이렇게 딱 타임을 걸고 식습관을 챙겨보면서 정말 내 일이 좀 잘 되게 하기 위해서 내가 컨디션이 좋아져야 되고 몸이 좋아져야 되고 그럼 내 몸에 넣는 음식을 좋은 걸로 좀 넣어주자 라고 생각하는 거 중요합니다. 자, 세 번째는 소비 습관인데요. 온라인 쇼핑몰을 그냥 심심하다고 그냥 틀어놓는 분들이 계세요. 그죠? 그러면 이제 그 온라인 쇼핑몰, 그 이제 또 홈쇼핑 이런 거 있잖아요. 이제 그 TV에서 나온 홈쇼핑. 그런 채널의 특징이 뭔가 하면요. 보면은 빨리 사야 되는 거예요. 막 가슴이 두근두근한데요. 빨리 없어질까봐. 그 물건이 다 떨어졌다고 품절될까봐. 품절될 일은 있겠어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laughs> 그렇게 말을 하는 거지. 그 쇼호스트들이. 어쨌든 중요한 건 뭔가 하면 그런 거를 일단 틀어놓는 것 자체가 벌써 이미 물건을 산다는 거예요. 근데 정말 필요한 물건을 사면 괜찮은데 충동 구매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또 이제 누군가를 만날 때, 친구를 만날 때도 백화점에서 이제 친구를 약속을 하는 거죠. 백화점에서 만나자. 그럼 내가 좀 일찍 가서 거기를 또 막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러다가 별로 살 어떤 그런 계획도 없었는데 충동적으로 예뻐? 그럼 막 사고. 아니면 1+1이래 사고. 막 무슨 폭탄 세일한대. 그럼 또 사고. 그러면 그게 이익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안 사면 더 이익인 거죠. 중요한 건 뭔가 하면 내가 늘 소비에 대해서 굉장히 계획적으로 내가 주도하고 있나? 아니면 충동적으로 해서 나중에 또 후회하거나 아니면 필요 없는 거에서 또 그냥 집만 만들고 이런 거 있지 않나? 이런 걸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 늘 돈이 없다거나 늘 돈이 없어서 막 쪼달린다는 어떤 그런 느낌이 일이 잘 안 풀린다는 어떤 그런 느낌이랑 동일하게 느껴질 수 있죠. 그렇게 되면 자기 이제 소비 습관을 한번 어떤 이렇게 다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내가 계획한 대로 지금 움직이고 있다. 내가 소득이 얼마가 되든 간에 돈에 지면 안 될 것 같아요. 돈한테 이겨야 되는 거죠. 돈 때문에 너무 괴로우면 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득이 작더라도 그 안에서 내가 괴롭지 않고 힘들이지 않게 운영할 방법을 찾아내야지 내가 돈한테 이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어떤 내 소득을 키우는 게 최종적인 목표지만 일단 그 소득, 원래 지금 현실적인 소득 안에서 내가 괴롭지 않아야 돈한테 이기는 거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배달 음식 매일 시켜 먹으면서 돈이 없다고 막 화내고 막 짜증내고 이런 경우, 그럼 배달 음식을 줄이면 되겠죠. 그리고 막 호텔에서 밥 먹고 막 인스타에다 올리고 막 이렇게 하면서 이제 카드값 걱정하고 이렇게 되면 이제 돈한테 지는 거예요. 돈을 운영하지 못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보면 정리 습관인데요.
정리는 이제 나만의 의식 같은 걸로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하루를 또는 인생을 아주 경건하게 정갈하게 잘 꾸려나간다는 어떤 그런 의식인 거죠. 그러니까 마치 마라톤으로 이제 뛰어나기 전에 운동화 끈을 이렇게 탁 묶는 것처럼 어떤 정리 습관이 붙어 있지 않으면 우리가 정말 운동화 끈을 잘 묶어야 잘 뛸 수 있는 것처럼 정리를 잘해야 일상이나 뭐 내가 원하는 것을 원활하게 잘 이뤄나갈 수가 있습니다. 아주 간단한 거죠. 뭐 계절별로 옷 정리하는 거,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침구 정리하는 거, 이게 정말 아무 일도 아닌 것 같지만 우리의 인생을 잘 풀리게 하는 방법이래요. 이게 그 여러 가지 책에서 제가 이제 원고를 쓰면서 이런 관련된 책을 많이 읽잖아요. 공통적으로 나오는 거. 침구 정리, 옷 정리, 책상 정리. 정말 이런 정리를 하는 것만으로도 인생을 잘 풀리게 하는 어떤 바탕이 된다. 이건 정말 공감이 되는 내용인 것 같아요. 이제 그런 예를 들어서 이제 컴퓨터 폴더 정리도 그렇고, 정기적으로 금요일 퇴근하기 전에는 책상을 싹 정리를 딱 하고 그리고 퇴근한다. 이거를 자기의 어떤 그런 루틴으로 삼으세요. 그렇게 되면 이제 월요일날 출근을 하면 굉장히 기분이 상쾌하게 정말 마음의 공간도 넓은 상태에서 일을 할 수가 있잖아요. 막 여기다가 막 자료 쌓아놓고 막 포스트잇 막 다 지나간 일도 막 다 붙여놓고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정리가 될 수 있겠어요. 그래서 뭐 집 같은 경우도 이렇게 돌아가면서 뭐 이번 주는 어디, 다음 주는 어디 이렇게 해서 이제 루틴으로 삼으면 훨씬 더 정리하는 게 덜 힘들죠. 정리를 하는 시간에 정리 자체가 이제 중요한 것도 있지만 사실 그 시간에 자기의 마음을 이렇게 리셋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마음이 이제 넓어지는 거죠. 사람에 대해서나 물건에 대해서나 공간에 대해서나 정리하는 습관. 그게 제대로 막 엉클어져 있으면 결국 일이 잘 안 풀린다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 거라고 해요. 자, 이제 네 가지 어떤 우리가 이제 우리가 일이 잘 안 풀릴 때 네 가지 우리가 정리해야 될 거를 이제 알아봤는데, 뭔가 잘 안 돌아가는 느낌이 혹시 여러분들한테 든다면은 타임을 외치세요. 타임을 외치고 오늘 말씀드린 네 가지 정리를 다시 한번 이렇게 체크해 보시면 훨씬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유세미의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